이철우 경북도지사, 권영진 대구시장, 김영만 군위군수는 지난 7월 30일 군위군청에서 통합신공항 부지로 소보-비안 신청에 합의했습니다. 공동합의문에 따르면 민간공항 터미널, 공항 진입로, 군 영외관사는 군위군에 배치하고 공항 신도시는 공항 이전 사업 종료 시까지 군위군에 330제곱미터, 의성군에 330제곱미터를 각각 조성합니다. 대구 경북 공무원 연수시설을 공항 이전 사업 종료 시까지 군위군에 건립하고 군위군 관통도로를 공항 이전 사업 종료 시까지 건설하며 지방자치법과 절차에 따라 군위군의 대구광역시 편입을 추진한다는 합의문입니다. 한편 통합신공항 사업은 대구 도시발전 걸림돌을 해소하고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한 경북 군위와 의성이 새롭게 도약하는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뉴스114TV 권예선이었습니다.